열왕기는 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이유를 찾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의 저자는 다른 왕들은 간단하게 정리하고 아합 왕조에 대해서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오 장은 남유다의 아비얌이 죽고 아사가 왕이 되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행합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되지만 악을 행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엘라, 시므리, 오므리가 반역으로 왕이 되고 아합이 왕이 되어 죄악을 행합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이 소개됩니다. 아합에게 가뭄을 예언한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의 집에서 거주하며 이적을 행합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대결하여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임을 증명합니다. 가뭄이 그치고 큰 비가 내립니다. 엘리야는 자신을 죽이려는 이세벨을 피해 광야로 도망가고 하나님은 그를 호렙산으로 부르셔서 사명을 주십니다. 엘리사가 엘리야를 따릅니다. 아합은 아람왕 벤하닷과 두 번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벤하닷을 살려줍니다. 한 선지자가 아합을 규탄합니다. 이세벨은 계략을 꾸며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아합 가문의 재앙을 예언하십니다. 남유다는 여호사밧이 왕이 되어 아사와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합니다. 아합은 남유다와 동맹하여 아람과의 전투를 하고 미가야 선지자는 아합에게 경고를 합니다. 아합 왕은 아람과의 세 번째 전쟁에서 전사하면서 열왕기상은 마칩니다. 이제 열왕기 하입니다. 아합은 죽었지만 그의 아들 아하시야는 악한 길을 따랐습니다. 일 장에서 아하시야가 엘리야에게 세 번이나 부하들을 보냈지만 바알세붑을 의지하여 그는 죽고 여호람이 왕이 됩니다. 엘리야가 승천하고 엘리사가 뒤를 잇습니다. 엘리사가 성읍의 물을 깨끗하게 하고 엘리사를 놀리던 아이들이 곰에 물려 죽습니다. 남북이 연합하여 모압과의 전쟁을 합니다. 엘리사는 골짜기에 물이 찰 것을 예언하고 모압 왕은 자기 아들을 번제로 바칩니다. 엘리사의 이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부의 그릇에 기름을 채워주고 수넴 여인의 아들을 낳을 수 있게 돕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죽자 다시 살려줍니다. 솥에 독을 없애고 적은 양의 빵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이적을 행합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음으로 나병이 낫게 됩니다. 엘리사의 하인 게하시가 나아만에게 거짓으로 선물을 받고 나병에 걸립니다. 엘리사가 물에 떠트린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아람 군대의 눈을 멀게 합니다. 사마리아는 아람의 포위를 받아 사람들이 굶주립니다. 엘리사의 말대로 아람 군대가 도망간 것을 나병 환자들이 발견합니다. 엘리사의 말을 믿지 못하는 장관은 사람들에게 밟혀 죽습니다.
남유다의 여호람이 왕이 되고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한 후 아합의 길로 갑니다. 에돔이 유다를 배반하고 아하시야가 왕이 됩니다. 수넴 여인이 돌아와서 자기 땅을 돌려받고 하사엘이 아람왕 벤하닷을 살해합니다. 예후가 여호람과 이세벨을 죽이고 왕이 됩니다. 예후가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살해하고 사마리아에 남아있는 아합 사람들과 바알의 선지자들을 죽임으로 아합 왕조가 끝이 납니다. 이어서 여호아스가 왕이 됩니다. 아달랴가 유다 왕족을 죽이지만 요아스가 살아남습니다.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왕으로 삼고 개혁 정치를 행합니다. 요아스는 성전을 수리하고 아람왕 하사엘에게 침략을 받고 뇌물을 주어 물러나게 하지만 비참한 최후를 맞습니다. 이어서 아마샤가 왕이 됩니다. 여호아스의 뒤를 이어 요아스, 여로보암 이 세가 왕이 되지만 죄악된 길로 행합니다. 엘리사가 죽고 아람과의 전쟁 내역이 기록됩니다. 죄악된 길로 행했던 이스라엘 역사를 읽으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선택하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